안녕하세요. 2022년 6월 고1 모의고사 40번입니다. According to a study of Swedish adolescents, an important factor of adolescent academic success is how they respond to challenges. 무엇에 따르면, 어떤 연구인데 스웨덴 청소년들에 대한 연구에 따르면 중요한 요인입니다. 누구의? 청소년들의 학업적인 성공의 중요한 요인이 무엇이다? 그들이 어떻게 도전에 또는 어려움에 반응하는 방식이다. 학문적인 또는 학업에 있어서 성공의 어떤 중요한 요인이 그들이 어려움에 반응하는 방식이다라는 거죠. 여기 how는 관계부사로 뒤에는 완전한 절이 옵니다. How는 the way랑 the way는 선행사죠. 선행사랑 같이 쓰일 수 없기 때문에 둘 중 하나만 취할 수 있습니다. According to 뭐뭐에 따르면 이란 뜻이고 to는 전치사이기 때문에 뒤에 명사 또는 명사 구가 오겠죠. The study reports that when facing difficulties, adolescents exposed to an authoritative parenting style are less likely to be passive, helpless, and afraid to fail. 그 연구는 보고한다. 어려움에 직면했을 때 청소년들이 어디에 노출이 되었던, 권위적인 양육 방식에 노출이 되었었던 청소년들은 뭐뭐 할 가능성이 적었다. 뭔가 수동적일 가능성도 적었고 무기력하고 그 다음에 실패를 두려워할 가능성이 적었다. 주어 동사 나왔고 이제 that 접속사 that으로 연결된 명사절이 목적어 자리에 왔습니다. That 뒤에는 완전한 문장이 오죠. 여기 지금 보니까 when이라는 접속사가 나왔고 뒤에는 분사 같아 보이는데 아, 접속사만 남은 분사 구문이겠군요. 주어는 앞에 뒤에 있는 adolescent 얘가 지금 facing difficulties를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주절이 쭉 뒤에부터 나오고 완전한 절이 이끌어졌죠. Be less likely to be 뭐뭐 할 가능성이 적다. 그리고 expose는 동사가 아닙니다. 동사 어디 있어요? 동사 are요. 그럼 얘 뭡니까? 과거분사죠. 앞에 있는 명사를 꾸며줄 수가 있어요. 과거분사나 그다음에 현재 분사가 명사의 앞뒤로 꾸며줄 수 있는데 이 명사와의 관계가 수동이냐 또는 능동이냐에 따라서 달라집니다. Another study of nine high schools in Wisconsin and Northern California indicates that children of authoritative parents do well in school because these parents put a lot of effort into getting involved in their children's school activities. 또 다른 연구인데 아홉 가지의 고등학교에서 진행된 연구였나 봐요. 위스콘신이랑 노스던 캘리포니아의 아홉 개의 고교에서 진행된 이 또 다른 연구가 보여주고 있다, 밝히고 있다. 무엇을 밝히고 있어? 권위적인 부모를 가진 아이들은 학교에서 어때요? Do well, 잘해요. 왜냐하면 이 부모들은 많은 노력을 쏟아요. 어디에? Getting involved.
관련되고자, 관여하고자 노력을 하죠. 어디에? 그들의 아이들의 학교 활동에 관여하고자 많은 노력을 쏟기 때문에 이 권위적인 부모들을 가진 아이들은 학교에서 잘한다라는 거죠. 주어 어때요? 굉장히 했는데 어디에 수일치해야 돼요? 진짜 주어. 우리는 another study에 수일치해야 돼요. 여기는 다 전치사구이기 때문에 indicates 단수 형태 동사가 왔고 that으로 연결되는 이 문장 뭡니까? 명사절이고 목적어 자리에 왔습니다. that은 이때 생략이 가능하다라고 했었죠. 여기 보니까 주절 부사절로 또 명사절이 나뉘었어요. 뒤에 이 주절, 그 다음에 부사절의 형태가 되어 있죠. Because로 연결된 부사절, 그다음 put a lot of effort into 어디 어디에 많은 노력을 쏟다라는 뜻이고 into는 전치사이기 때문에 뒤에 동명사가 올 수 있습니다. That is, authoritative parents are significantly more likely to help their children with homework, to attend school programs, to watch their children in sports, and to help students select courses. 즉, 권위가 있는 부모들은 훨씬 뭐 할 가능성이 많다. 훨씬, 여기 significantly 상당한, 훨씬 이렇게 해석을 해주시면 되고요. 뭐 할 가능성이 많냐? 그들의 아이들을 숙제를 도와줄 가능성도 많고 학교 프로그램을 참여할 가능성도 크고 그들의 아이들이 스포츠 활동을 지켜볼 가능성도 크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학생들이 강좌 또는 수업을 선택함에 있어서 그것을 도와줄 가능성이 크다. That is, 즉이라는 뜻이고요. 아까 전엔 less likely to가 나왔는데 여기는 비동사 more likely to가 나왔네요. 뭐뭐 할 가능성이 많다. 뒤에 나오는 이 to부정사가 1, 2, 3, 4로 병렬이 되었고 마지막 하나일 때 우리는 and를 써주죠. Moreover, these parents are more aware of what their children do and how they perform in school. 게다가 이 부모님들은 어디에 대해서 더 잘 인지한다. 그들의 아이들이 무엇을 하는지, 그리고 그들이 학교에서 어떻게 수행하는 방식을 잘 인지하고 있다. Moreover, 게다가의 뜻입니다. 그리고 주어 동사 나왔고 주격 보어 나왔는데 aware 다음에 of가 나왔죠. 어디 어디에 대해서 잘 인지하다. Of는 전치사이기 때문에 뒤에 명사절이 가능합니다. What은 이때 선행사를 포함한 관계 대명사로 명사절의 역할을 할 수 있어요. What their children do. 그리고 how는 아까 전에 나왔던 것처럼 관계 부사이며 the way 또는 how 둘 중 하나로 쓸 수 있고 뒷문장은 완전합니다. Finally, authoritative parents praise academic excellence and the importance of working hard more than other parents do. 마지막으로 권위가 있는 부모들은 학업적인 탁월함에 대해서 칭찬하고 그리고 중요성인데 열심히 하는 것, 그러니까 뭐 근면 성실함 이런 것의 중요성을 더 많이 칭찬한다. 누구보다? 다른 부모들이 하는 것보다. 여기서 do는 다른 부모들이 칭찬하는 것보다 praise에 대한 대동사겠죠. The studies above show that the children of authoritative parents often succeed academically, since they are more willing to deal with their difficulties and are affected by their parents' active involvement.
위 연구는 보여준다. 권위 있는 부모를 가진 아이들이 종종 자주 성공하는데 학업적으로, 학문적으로 뭔가 좋은 성취를 하고, 왜냐하면 그들이 더 기꺼이 뭐 하려고 한다? 다루려고 한다. 그들의 어려움들을. 그리고 그들은 영향을 받는데 그들의 부모들의 활동적인 참여에, 활동적인 관여에, 적극적인 관여겠죠. 영향을 받기 때문에 학업 성취가 좋다. 또 주어 동사 나왔고 목적어는 that으로 연결된 명사절이 나왔습니다. 주절이 쭉 나왔고 since라는 접속사로 연결된 부사절로 이루어져 있죠. 여기서 are more willing to 보통 be동사 willing to로 많이 사용되는데 기꺼이 뭐 타려 하다 라는 뜻으로 to 뒤에는 동사 원형이 나옵니다. deal with 다루다 라는 뜻이죠. Are affected 수동태로 나왔네요. 영향을 받다. 즉 권위가 있는 부모들의 양육 방식에서 자란 아이들이 어려움에 반응하는 방식도 굉장히 능동적이고 그다음에 적극적이었고 그다음에 실패를 덜 두려워했다. 그 이유가 이제 부모들이 아이들의 학교 생활에 관여하고자 많은 노력을 기울이고 거기에서 좋은 영향을 받기 때문에 학업적인 성취도 좋고 또한 어려움에 직면했을 때 덜 두려워한다.